어, 유월절이 오늘날로 치면 한 사월입니다. 그리고 초막절이 한 구월에서 시월 정도 되어집니다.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가 유월절, 칠칠절, 초막절인데요. 지금 유월절을 보내시고 초막절이 가까워지는, 즉 한 육 개월 정도를 예수님은 이 가버나움 갈릴리 지역에 머물고 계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공생애가 전체 몇 년이었죠? 삼 년입니다. 예수님의 시간이 결론적으로 보자면 길지 않은데 상당히 많은 시간을 저 북쪽 갈릴리에서 보내고 계신 겁니다. 그러니까 좀 그 상황을 알고 있던 이 예수님의 형제들이 마음이 답답한 거예요. 진짜 당신이 메시아라면 예루살렘에서 뭔가를 이루어 저 아래로 내려가서 이루어야 되는데 왜 자꾸 여기서 시간을 허송세월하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얼마나 이런 입장과 견해 때문에 서로 간에 다른 생각을 할 때가 많습니까? 젊음의 때라고 말하면서 또 지금 중요한 때라고 말하면서 어떻게 보면 속히 예루살렘으로 내려가서 뭔가 드러내기를 원하는 마음들이 우리에게 있지 않나요? 그런데 이런 마음들의 깊은 속을 조금 오늘 말씀은 좀 들여다보게 하시는 것 같습니다. 요한복음 참 놀랍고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아가는 것은 우리 인생의 모든 과정에 마치 키를 잡게 되는 듯한 그런 마음을 지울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먼저는 예수님의 형제들입니다. 몇 번이나 등장하는 예수님의 형제들 당연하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예수님의 형제들이 누가 있습니까? 대표적으로 성경을 썼던 야고보가 있지 않습니까? 시몬도 있습니다. 요셉도 있습니다. 유다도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가룟 유다가 아니고요. 어쨌든 이런 형제들이 있어요. 참고로 카톨릭은 예수님의 형제들이 없습니다. 요셉과 마리아 사이의 아이는 예수님밖에 없어요. 그럼 성경에 나오는 이 마태복음 오 장에 나오는 시몬, 어, 이 야고보 이 사람들은 뭐냐? 사촌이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마리아가 동정녀야 되기 때문에 애를 출산하면 동정녀가 안 되잖아요. 요셉하고 출산하면. 근데 우리는 그렇게 믿지 않습니다. 믿지 않을 뿐만 아니라 성경에도 그렇게 안 나와요. 어, 그걸 가리려고 참 많이 노력을 하는데 이런 부분에서는 저는 무섭다라고 생각합니다. 교리를 인하여 성경을 비틀어야 되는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 어쨌든 어, 이 예수님의 형제들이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어, 예수님하고 완전히 다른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겁니다. 어떤 마음입니까? 유대로 가소서.
이유는 하나예요. 유대로 가소서. 당신의 증거를 그 옛날 성인들이 따랐던 경건의 길들을 쫓아서 당신이 유대 예루살렘에서 무엇인가를 이런 기적이나를 자꾸 나타내야 아, 메시아로 인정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아래 유대로 가소서 중요한 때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의 말 안에 있는 한 가지 사실을 우리에게 말려. 여러분, 우리가 자녀들한테 중요한, 이게 정말 지금 해야 돼, 왜 이거 안 이루어지니? 라고 말할 때마다 우리가 확인해 봐야 되는 게 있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이 형제들이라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러라. 믿음이 없는 거예요. 놀랍게 믿음의 관계가 아닌 겁니다. 누가? 가까운 관계일수록 육적으로는 가까운데 영적으로는 멀리 있는 겁니다. 교회는 많이 다녔는데 영적으로는 훨씬 더 멀리 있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여러분, 나를 믿어주는, 아니 내가 믿어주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 것 같습니까? 여러분은 배우자를 믿어주십니까? 할렐루야. 제 아내만 아멘 하네. 여러분, 배우자를 믿어주십니까? 아니요. 무슨 믿음의 대상입니까? 믿음이 안 가요. 가까이 있을수록 정말 더 중요한 사실이 빠져 있어요. 예수님의 형제들이 가지고 있는 요구는 정당합니다. 예수님을 위한 이야기예요. 그러나 있잖아요, 믿음의 사람들은 관점을 분명하게 봅니다. 그건 예수님을 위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거는 내 배우자를 위한 말이 안 됩니다. 그건 나를 위한 말이 안 됩니다. 그거는 악한 말이에요. 왜? 믿음이 없기 때문에. 우리 자신이 우리 인생을 바라볼 때 믿음을 가지고 바라봐야 됩니다. 할렐루야. 이거 아주 중요한 이야기예요. 믿음을 가지고 바라봐야 되는데 유대로 가소서, 이 일을 하소서. 아니요, 그건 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믿음이 없는 관계는 계속해서 간을 봅니다. 이 사람이 메시아가 맞나? 내 형제라도 계속해서 나와 같이 오랫동안 예배를 드렸지만 계속 마음에 이 사람 맞나? 아닌가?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한다면 내가 악한 거예요. 지금 얼마나 악하냐면 믿음 없는 채로 살아가는 삶을 그 사람이 계속 이루어가고 있는 겁니다. 반면에 예수님은 유대인들의 인정이 아니라 왜 안 내려가시죠? 예수님은 유대인들의 인정이 아니라 유대인들에 의한 죽음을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완전히 다르죠. 이 사람들한테 인정받는 게 아니라 이 사람들한테 죽임 당하는 것을 예수님은 바라보고 계시는 겁니다. 이때 가장 중요하게 예수님이 다루시는 하나가 무엇이냐면 나의 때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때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때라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느니라. 이 때라는 게 뭡니까? 이 때라는 어떤 일에 중요하다, 이 시간이다, 지금 이것이다 라고 말할 때 이것이 세상에 속한 이해로 바라본다면 지금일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때를 그렇게 바라보면 안 되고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느냐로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놀랍게도 세상에 속한 것으로 보면 인정받아야 되는 거예요. 이 때를 통해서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그런데 하늘에 속한 것으로 보자면 하나님의 것이 온전히 이루어지고자 한다면 십자가, 부활, 승천의 때입니다. 이건 예수님의 죽으심입니다. 하나님의 것이 이루어지느냐, 이 땅의 것이 이루어지느냐. 때가 다르면 필연적으로 일어나는 일이 갈등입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갈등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것은 자기에게 속한 것과 당시, 아, 상대방에게 속한 것이 다르면 갈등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 없는 사람과 만나면 인생 전체가 갈등인 거예요. 뭐 돈 문제 정도가 아니라 모든 문제가 다 갈등이고 다 다른 겁니다. 왜? 속한 게 다르거든요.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세상은 자기에게 속한 것은 미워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내 편이니까. 놀랍죠? 세상은 자기에게 속한 건 미워하지 않아요.
갈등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세상이 나를 미워하리니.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이 핵심으로 고백되어지는 아침이 되길 원합니다. 세상이 나를 미워하리니. 아멘입니까? 온 세상이 나를 미워해. 내 몸도 나를 미워해. 내가 사랑했던 사람도 나를 미워해. 내가 의지했던 사람도 나를 미워해. 세상이 나를 미워하리니. 이 말을 조금만 설명하면 우리가 진짜 제대로 믿는다면 그 자리에는 미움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관계를 맺어간다면 그 안에는 미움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왜? 그 안에는 믿음 아닌 것들이 드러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믿음 아닌 것들이 계속 드러나는 갈등이 필연적이라는 거예요. 그거는 이 세상에 속한, 아니 죄인이라면 반드시 일어나는 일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것을 이루기 위해 나아간다면 그 안에 오랜 묵은 구조화된 악들이 계속 드러나기 때문이에요. 아주 놀라운 장면인데 예수님을 믿는다는 일 자체가 세상을 변화시킬 수밖에 없는 요소인데, 많은 분들이 내 믿음 때문에 갈등이 일어나는 것을 놀라고 정말 의아하게 생각하고 그 갈등이 일어나는 것을 힘들어 하시는데, 아니요, 반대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하늘의 것을 가지고 간다면 그 안에 갈등은 반드시 일어나, 심지어 내 안에도 일어납니다. 그 안에 싸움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왜? 악은 믿음이 들어가는 즉시 드러나게 되어 있어요. 믿음이 들어가는 즉시 일어나게 되어져 있습니다. 왜? 악이 못하는 한 가지가 있어요. 악이 다 할 수 있습니다. 우리를 챙겨주고 위로해주고 잘 되고, 악이 못하는 게 하나 있어요. 궁극적으로 보면 구원이겠죠. 그러나 오늘 시점에서 보면 예수님이 바라보시는 죽음의 때라는 것을 바라보면 악이 못하는 하나가 있어요. 자기 부정이 안 됩니다. 자기 부인이 안 돼요. 악은 절대 자기 부인이 안 돼요. 악은 자기를 버리지 못합니다. 악은 자기 포기가 안 돼요. 오히려 자기 인정으로 나아가야 돼요. 그래서 믿음으로 나아가려고 할 때 제일 힘든 게 뭐냐면 자기 인정이 강한 사람들.
자기 인정의 목소리를 버리는 게 너무 어렵습니다. 그걸 버려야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데, 믿음으로 나아가면 이 상황, 이 마음, 이 모습과 계속 부딪히게 되어 있어요. 그게 내 자식이든, 그게 내 배우자든, 믿음의 사람이건 믿음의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믿음으로 걸어가 보려고 하면요, 이것 때문에 계속 씨름합니다. 뭐가 힘들까요? 돈 버는 게, 밥 먹는 게, 사람 만나는 게. 믿음의 사람에게 제일 힘든 건 그런 일들이 아닙니다. 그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로 자기를 부인하지 못하는 악을 만났을 때가 제일 힘든 거예요. 악은요, 착각하지 마십시오. 나를 대적하는 게 아니에요. 악은요, 나를 미워하는 게 아닙니다. 악은 누구를 대적합니까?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악은 철저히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악은 철저히 내 안에 계신 예수를 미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 악을 만났을 때 믿음의 사람들이 너무나 힘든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가 하는 싸움입니다. 어떻게 당신이 나한테 그럴 수가 있어? 이미 세상에 속했잖아요. 그 사람은 자기 편이 많습니다. 하늘의 것을 생각하지 않아요. 지금 하나님이 어떻게 이루시려고 하는지, 하나님이 지금 뭘 원하시는지 하나도 생각하지 않습니다. 할 수가 없어요. 왜? 자기 부정이 안 되면 내 편은 다 세상에 있어요. 나도 세상에 속한 거예요. 이 논리가 끊임없이 끊임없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 그 악이 누구를 향해 돌진하겠습니까? 예, 믿는 자를 향해 돌진할 수밖에 없어요. 믿는 자를 향해 돌을 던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 안에 계신 예수를, 그 안에 계신 하나님을 나는 무시하고 싶은데, 나도 교회를 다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함부로 대놓고 무시는 못해요. 그러니까 누구를 무시해요? 사람을 무시하는 거예요. 그 사람을 핍박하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 모진 말들을 쏟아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힘들죠. 우리도 인간인데 그런 말 듣고 뭔 기분이 좋겠어요. 많은 기억하셔야 됩니다. 날 공격하는 게 아니구나. 예수님을 공격하고 있구나. 아유, 차라리 애들이라면 그냥 솔직하게라도 얘기할 텐데 어른들은 이런저런 포장을 다 하잖아요. 그게 무슨 뭐 상처라는 둥, 무슨 뭐 저런 뭐 자존심을 다 포장해가지고 결국은 뭐예요? 하나님을 공격 안 하는 것처럼, 내가 공격받은 것처럼. 자기 부인이 안 되면 끊임없이 이 프레임에 계속 살아가는 거예요. 이 구조화된 악은 창조 아담 이후로 계속되어진 인간의 모습 아닙니까? 이 프레임은 안 깨어집니다. 언제가 아니면 고쳐서 길들여서 안 돼요. 새 창조가 일어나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완전히 죽어지지 않으면 악은 바꿔지지 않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악은 길들여지지 않습니다.
누구를 길들일 수 있단 말입니까? <laughs> 누구를 내 마음대로 컨트롤할 수 있단 말입니까? 불가능합니다. 이 세상에 그럴 수 있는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아마 이 현장을 영적으로 경험했던 바울은 세상이 나를 미워하리니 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 말씀을 그의 진리 가운데서 깨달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할렐루야. 믿는 사람은 이게 가능합니다. 나는 낫냐? 아니요. 아니요. 무슨 얘기입니까? 나도 믿음 없으면 뭐예요? 죄인일 뿐이에요. 그래서 로마서에 똑같이 고백해요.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내가 옳다는 생각을 조금도 할 수가 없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현장에 있었던 야고보의 고백은 더 놀랍습니다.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리스도의 부활과 승천하심을 믿고 난 그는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것이라. 눈에 보이기 시작했어요. 이 사람이 지금 자기에게서 나온 걸 원하는지 하나님에게서 온 걸 원하는지 눈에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분별하셔야 됩니다. 이게 지금 나에게서 세상에서 나온 것들을 지금 가지고 얘기를 하는 건지, 아니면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것이 이루어지기를 원하고 있는지를 분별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해요? 더욱더 큰 은혜를 주시나니. 우리가 사모해야 될 게 이거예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의 중요한 부분이 이겁니다. 나보다 크신 하나님, 그분을 안다면 더욱더 큰 은혜를 사모하며 나아가는 겁니다. 하나님, 지금 나에게 내가 알지 못하는 더욱더 큰 당신의 계획, 더욱더 큰 당신의 은혜를 보여주시옵소서. 그걸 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더욱더 큰 은혜를 사모하는 자들은 어떻게 합니까? 야고보는 구체적으로 말해요. 너희들이 악을 이기고 싶다면 악을 대적하지 말고 하나님께 순복하라. 하나님께 순복함으로 악을 대적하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악을 뿌리내는 방법은 너 악이야 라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럴수록 나는 더욱 믿음입니다. 할렐루야. 흔들리지 않는 믿음, 그것도 내가 상상할 수 없는 믿음이에요. 여러분, 믿음의 핵심이 뭘까요? 믿음의 핵심이 뭘까요? 믿는다 할까요? 아니요. 철저한 자기 부인이에요. 철저한 자기 부인이에요. 내 욕심, 내 계획, 내 마음, 내가 들었던 건 다 내려놓을 수 있는 사람들이 믿음의 사람이에요. 근데 그 믿음이 어느 때보다 이런 악을 만났을 때 무엇보다 필요한 거예요. 주님만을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을 더 순종해야 돼요. 여러분, 그렇게 사랑한 사람도요, 같이 주의 일을 하고자 하면요, 얼마나 갈등이 일어나는지 모릅니다. 왜? 어떤 사람은 세상에 속한 거 가지고 끊임없이 얘기해요. 답이 없습니다. 그 믿음의 갈등은 끊임없이 일어납니다. 주님이 부르신다고 해도요, 세상에 속한 것 가지고 얘기한다니까요. 주님이 부르신다고 해도 내 자존심과 생각에서 나오질 않아요. 어떻게 합니까? 끊임없는 갈등입니다. 그게 자녀 양육이에요. 여러분, 그게 공동체 섬김입니다. 만약 밥만 먹고 재미있게 지낸다면요, 우리는 그냥 놀러 다니는 거예요, 교회. 근데 진짜 교회라면 그 안에 이런 영적인 싸움이 있는 거예요. 믿음의 가정이라면 이 영적인 싸움을 눈으로 보는 겁니다. 간보고 있는 관계, 예? 교회 속에서, 삶 속에서 의지하지 못하는 관계. 근데 거기에 어떤 사람들은 더욱더 큰 은혜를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할 수밖에 없고, 기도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더 큰 은혜의 자리로 인도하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을 하나님 또 다른 은혜의 자리로, 그 사람을 더 큰 믿음의 자리로, 능력은 손톱만큼밖에 안 되는데 하나님이 더 큰 은혜를 주실 때 그 사람이야말로 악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또 다른 자리로, 또 다른 자리로 인도할, 하나님 다 주세요. 그 사람한테는 다 줘도 돼. 왜? 자기 부인이 가능한 사람이니까. 어느 때 갖다 놔도 그 사람 믿음으로 갈 사람이니까, 끝까지 믿음으로 자기를 내려놓고 순종만 할 사람이니까 하나님이 그 사람을 귀하게 여기는 거예요. 우리는 순종이 쉽습니까? 아니요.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엎드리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더욱더 큰 은혜의 자리로 나가기 위해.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에요. 십 절에 보면 그 형제들이 명제들이 형제들이 명절에 올라간 후에, 명절에 올라간 후 알겠죠? 유대로 올라간 거겠죠. 예루살렘으로. 자기도 올라가시, 자기는 예수님입니다. 자기도 올라가시되 나타나지 않고 은밀히 가시니. 자, 눈으로 보기에는 다 예루살렘으로 내려간 거예요. 예수님 어디로 올라가실까요?
이제 보이시죠? 형제들은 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어요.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어요. 지도로 보면 뭐 어, 밑으로 내려가는 거겠지만 고도로 보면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올라갑니다. 아나바이노. 예수님은 어디로 올라가십니까? 예수님 어디로 올라가십니까? 여러분들은 어디로 가십니까? 예수님 어디로 올라가시죠? 하늘로 올라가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때로 올라가시는 거예요. 내가 오늘 어디로 갑니까? 하나님의 때로 나아가는 거예요. 내 마음의 세상에 속한 모든 것을 다 던져버리고 하나님으로 가려는 사람들, 그 때를 하나님께 맡기는 사람들, 오늘 우리를 이 자리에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누군가는 가까이 있고 그렇게 친밀하고 심지어 떼놓을 수 없는 사랑의 관계라고 할지라도 그 안에 믿음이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다 좋은데도 불구하고 믿음의 관계가 이루어지지 않는 곳이 있더라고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이 세상의 인정보다 더 중요한 하나님의 것으로 믿음으로 그 자리에 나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애정을 뛰어넘는 믿음으로 그 자리에 나아가자 그 때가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한쪽에서는 끊임없는 자기 주장이 나오고 또 한쪽에서는 자기 부인이 되어지지 않는 모습들이 계속해서 끊임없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언제? 믿음으로 나아갈 때. 기억하십시오. 미움을 받는 게 정상입니다. 갈등을 겪는 게 정상입니다. 우리는 그걸 어려워하지만 사실을 말할, 말씀드리자면 그 자리에 가려고 신앙생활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는 사랑은, 우리가 하는 섬김은, 우리가 하는 모든 믿음의 행위는 그 갈등으로 들어가기 위한 겁니다. 뭘 하나 하려고 해도 이 영적인 씨름이 존재하게 되어 있어요. 왜? 온 세상에 악이 가득하기 때문에. 그 귀한 내 자식한테도 악이 있습니다. 악이 있어요. 그 악과 싸워야 되는 거예요. 길들일 수 없습니다. 믿음으로 나아가면 미워합니다. 기억하십시오. 착각하지 마십시오. 나를 미워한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의 목표는 하나님 생각을 다 없애버리는 겁니다. 그들의 생각은 하나님의 것들이 이루어지는 것에 대하여 망각하게 만들어버리는 겁니다. 그들의 목표는, 그 안에 있는 악의 정체는 나를 힘들게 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에 대한 마음을 사라지게 하는 게 악의 근본적인 목적이었습니다.
성령의 능력만이 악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은 어떤 성경보다 예수님의 기도가 가장 많이 나오는 복음서입니다. 그 악을 이기기 위한 주님의 방법은 더욱더 큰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 자신을 온전한 순종의 제물로 드리는 겁니다. 날마다 기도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은 입만 열면 지옥의 불이 나오는 존재이기 때문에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더욱더 큰 은혜를 구할 때에 하나님은 그 사람을 통하여서 악이 가득한 속에서도 분명히 구원을 이루어 나가실 줄로 믿습니다. 분명히 이 어둠의 때라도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악이 무너지는 기쁨과 영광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아직도 기억해요. 목사님, 우리 가정에 언제쯤이면 믿음으로 설까요? 우리 교우 중에 한 분이 저한테 그런 질문을 던진 적이 있어요. 그 표정은 이루 말할 수 없는 낙담이었습니다. 우리의 일상적인 대화 가운데 하나였어요. 하나님이 이루실 겁니다. 하나님이 이루실 겁니다. 하나님이 이루실 겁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 붙잡아야 돼요. 하나님이 이루실 겁니다. 어젯밤에 책을 좀 읽고 있는데 그게 하나님의 호흡이라는 책인데 그 저자가 그렇게 얘기를 했더라고요. 팔십이 다 돼가는 나이인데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신 무엇인가를 딱 붙잡고 돌아보니까 천육백 년의 시간을 구체적으로 기다린 거예요. 그분은 학자로서 평생에 믿음의 증거를 달라고 기도했는데 학자로서 수많은 성경의 사본들이 계속 발굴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학자로 살아왔는데 저한테 그 사본을 하나 발굴해서 고고학자인데 그걸 하나 꼭 후대들에게 성경의 사실이라는 사실을 좀 증거하는 증거를 주세요. 얼마 전에 발견했다는 거예요. 근데 놀랍게도 평생 동안 본인이 중요하다고 가르쳤던 그 성경의 한 파피루스를 발견했는데 개인적으로 그렇게 고백하시더라고요. 하나님이 천육백 년의 시간을 기다리고 기다리게 하여서 내 손에 주신 것 같다. 아, 제가 감동이 되더라고요. 하나님이 이루시는구나. 하나님이 이루시는. 우리가 하는 것은 더욱 순종하고 더욱 믿는 거예요. 악을 만났을 때 우리는 이길 수 없습니다. 더욱 하나님을 순종하기 위하여 엎드리는 인생, 기도하며 나아가는 인생, 그때를 통하여 끝까지 내가 하나님을 부여잡는다면 그곳에 하나님의 영광, 승리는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승리하셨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믿음 가지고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